자, 오늘 무슨 날? 빼빼로데이 이자 오픈 끝난 날. 자, 이제 오픈도 끝났겠다. 조금 더 이제 다양하게 운동해야 돼, 그죠? 다양하게 운동하려면 뭘 해야 돼? 새로운 장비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오늘 뭘 갖고 왔냐면 샌드백을 갖고 왔어요. 샌드백. 응? 우리 평상시에 일반 체육관에 별로 없는 샌드백을 갖고 왔는데, 보통 뭐 로그 거나 뭐 클러스터 거 많이 쓰는데 어디 거 갖고 왔냐면 완유니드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어요. 자, 우리 뭐 프로그램 따라가시는 분들 뭐 컴프트레인이나 뭐 블루프린트 이런 데 보면은 샌드백이 자주 나와요. 응? 몇 주에 한 번씩은 무조건 나오는데, 저도 요거 샌드백이 없어서 맨날 보고 나왔을 때마다 머슬로 했어. 그냥 머슬 클린으로 하고 했는데, 뭐 샤먼 대회 때 요거 지대로 해봤잖아, 그죠? 예? 많이 달라, 많이 달라. 예? 샌드백 한번 요거 제대로 해본 사람이랑, 어? 바벨로 머슬만 한 사람이랑 조금 요 느낌이 다르단 말이야, 그죠? 예? 요거 보면은 뭐 주문했는데 뭐 모래는 어딨어요? 뭐 요건 뭐 요거밖에 없어요. 이거 피자처럼 배달 오는데, 뭐 당연히 시키면은 요거 모래는 따로 시켜야 돼요. 요거. 예? 처음에 당황하면 안 돼요. 이거 받으면은 모래가 없어요. 예? 모래 있으면 요거 150파운드인데 이거 택배 아저씨가 이거 어떻게 옮겨? 예? 그죠? 자, 모래가 들어있다고 쳐. 그럼 어떻게 택배 아저씨가 이걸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딱, 어? 으야! 클린 들어서 이렇게, 어? 으야! 올려서, 어? 배송 가야지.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가지고 요거 따로 모래값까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모래 요거 내가 인터넷 대충 찾아보니까 종류가 되게 많아. 예? 뭐 황토부터 해가지고 뭐 바다, 뭐 모래, 무슨 모래 있는데, 여기 뭐 여기에서 물어보니까 최대한 두꺼운 모래로 하는 게 좋대요. 이게 아무리 이게 좋은 샌드백이어도 모래가 셀 수가 있어가지고 조금 고르실 때는 두꺼운 모래로 고르시면 돼요. 그러면 요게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봐보자고. 응? 일단 샌드백을 뜯어야 돼. 그럼 안에 뭐가 있어? 자, 요걸 보면은, 자, 이렇게 뜯어내고 나면은 이 안에 바로 모래를 넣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요렇게 요 안에다가 넣는 거야. 어? 모래를 여기다 넣고, 어? 요걸 잠그고, 어? 또 지퍼도 잠그고, 요것도 잠그고, 어? 요래야지 요 모래가 안 새는 거지. 그냥 하면 모래가 굉장히 많이 샌다고. 어? 요거 아직 내가 안 써봤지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딱 로그 거랑 클러스터 거랑 딱 요렇게 써봤는데, 그것보다 여기 있지, 여기 이게 약간 도톰한 느낌이야. 아직 안 써봐서 정확하진 않아. 어? 모래 넣으면 써볼게. 어? 그리고 옆에 있잖아, 이런 데가 약간 폭신한 느낌이야. 이 폭신한 느낌이 왜 중요하냐면은, 보통 이거 WOD 할 때 보면은 상사라고 하는 사람들도 보통 티셔츠 입고 하는 경우가 많아, 샌드백 때는. 그게 왜 그러냐면 엄청 많이 쓸려. 어? 그리고 요게 폭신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많이 쓸린단 말이야. 어? 근데 요거 아직 안 해봤어. 안 해봐서 정확하진 않지만, 어? 왠지 폭신할 것 같아. 조금 더. 어? 모래 오면 한번 정확히 한번 해볼게. 아, 모래 파러 가자. 체중계 챙기고.
샌드백 챙기고. 또 너네 이거 모래 넣는다고? 응? 막 초등학교 가서 이렇게 막 모래 푸고 하지 말란 말이야. 응? 애들 그럼 넘어지면 무릎 다 까져. 어?
좋은 생각인데?
얼마 안 해 이거. 그냥 돈 내고 하란 말이야. 알았지?
모래 있네?
아, 모래가 이렇게 있네. 응? <laughs> 삽이 있네.
지금 어림없네.
한 4삽 정도면 한 25kg 나간다고.
4살이에요?
4삽 정도면은.
형 이거 대략 지금 몇 정도 나가는 거지?
이 정도면 80kg 넘어 지금 이 정도면은. 들질 못해 이거. 어떻게 들으려고 그래 이거를.
이 정도는 들 수 있습니다.
들 수 있어. <laughs> 자, 샌드백 하기 전에 저 옮기는 게 모선이야. 아, 역시 한국 12등은 샌드백을 아직 못 옮기네. <laughs> 맞지? 어? 재래시장 스타일이란 말이야. 어? 이거 전부 다 해서 10,000원. 인터넷 사지마. 문제 이거 옮기는 게 문제야. 어? 응? 최소 남자 셋은 가라. 어? 옮기기 힘들다. 봐봐, 이렇게 샌드백 안에 있는 거 있지? 이걸 이렇게 당겨서 메롱, 어? 메롱 포지션을 만들어야 돼. 어? 모래를 넣어보자. 일이다.
좀만 내려.
아, 근데 입에서 왜 모래가 씹히지? <laughs> 아니, 뭐 했다고 입에서 모래가 씹히지? 아, 조금 부족하네.
잠깐만.
아, 이걸로 와도 어떻게 그렇지?
일단 자, 꽝.
어, 됐어! 됐어. 어떻게? 깔끔하게. 와, 이거 진짜 클러스터급인데? 사이즈가? 한번 해보니까 노하우를 알았어. 요거 꽉 채우면 거의 68kg야. 어? 중간중간 재보지 마 그냥. 어? 꽉 채우면 돼. 어? 모종삽을, 어? 꽉 이렇게 꽉, 아, 삽이 아니네? <laughs> 깔끔하게 당겨주면 완성! 예! <laughs> 옮기는 게 더 힘들다.
자, 오늘 내가 아예 그냥 정해줄게. 내가 체육관을 차릴 거야. 어? 로그 거 어차피 이만큼 막 사올 거야. 어? 근데 샌드백을 같이 살 거야. 처음부터. 그러면은 그래, 로그 거 사. 어? 제일 유명하니까. 그리고 나는 중국 대회 막 많이 나갈 거야. 어? 중국 대회 나 클러스터 걸로 하더라고. 그래서 중국 대회 나가서 막 상금 타야 돼. 어? 나는 상금 사냥꾼이야. 그러면은 클러스터 거 사. 어, 근데 그게 아니면 나 운동할 때 쓸 거다. 그러면은 주문하기 편한 걸로 사란 말이야. 어? 로그 그거 요거 또 이렇게 해외 주문 시켜야 되잖아. 어? 요거는 DM 하나 땅 쏘면은 금방 온다고. 어? 그리고 요거 내가 얘 완윤리드 친구들은 아는데 굉장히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란 말이야. 어? 내가 올해 요거 해보니까 모래 안 나가. 어? 물 흘리는 게 한 알갱이도 안 나가더라고. 어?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보자고. 안녕!